안녕, 내 이름은 점프. 나는 엄청난 운동신경을 가진 고양이지. 내 운동 실력 한번 볼래? 이 정도 공따위야. 흠, 별거 아니고. 내 점프 실력도 한번 볼래? 내 이름이 왜 점프인지 알 수 있어. 얘들아, 내 운동 실력 잘 봤니? 난 이 운동 실력으로 꼭 농구 선수가 되고 말겠어. 어, 정말 엄청난 실력이야. 봤어요? 봤어요? 점프형 머리 천장에 닿는 거 봤어요? 나 점프 고양이. 비록 원치 않게 고자가 되었지만 슬램덩크 강백호처럼 엄청난 농구선수가 되고 말 것이다. 야옹. 오, 농구공 너무 커요. 나 점프 고양이. 농구선수의 꿈은 농구공이 너무 커서 꿈으로만 간직하기로 했다냥. 하지만 내 스포츠 정신은 멈추지 않는다냥. 재밌게 봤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달라냥. 그럼 안녕.